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제가 앞에 발표한 공수처법도 통과될 것입니다. 거기에 발표한 환상 중에 첫 번째 환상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검은색 양복에 선글라스를 착용한 조폭 비슷한 사람들과 제가 치열하게 싸움을 하는데 담도 휘익 타넘고 그렇게 격투를 하다가 결국 제 손에 수갑이 채워지더라고 했었지요. 그런데 제 손에 수갑을 채운 사람이 자신의 신분을 경찰이라 하더라고 했었지요. 이 환상의 비밀이 이제 풀리네요. 바로 검경수사권 조정법안에 관한 환상이었습니다. 만약에 여당이 쪼개기 임시국회를 열어서 이 법안을 처리한다면은 야당이 막을 힘이 없으니까 통과는 불을 보듯이 뻔합니다. 여러분의 앞에 보신 대로 선거법과 공수처법이 통과되듯이 그렇게 통과될 것이 뻔합니다. 공수처법은 고위공직자가 대상입니다. 그러나 검경수사권 조정법안은 대상이 모든 국민이기 때문에 이 법이 통과되면 국민의 기본권이 크게 침해받을 수 있습니다. 검찰의 힘을 빼기 위해서 경찰의 힘을 과도하게 실어주는 것이 바로 이 법입니다. 결국은 살아있는 권력인 대통령이 또 하나의 큰 권력인 경찰을 자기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악법인 동시에 국민들을 통제하고 억압해서 기본권을 침해할 수 있게 되니 만약에 이 법이 통과된다면 정말 참으로 슬프기만 할 것입니다. 그래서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악법은 언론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마는 우파 유튜버들까지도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듯합니다. 얼마만큼 위험한 악법인지 다루지 않고 있으니까요. 독소조항 중에 가장 큰 독소조항은 바로 이것입니다. 수사 종결권을 경찰에게 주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찰에게 수사 종결권을 주게 되면은, 그래서 이런 악법이 통과되게 되면은 드루킹이라든가 이번 지난번에 대통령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같은 그런 살아있는 권력인 대통령과 집권 여당에게 불리한 사건들은 덮어버릴 수도 있는 악법 중에 악법입니다. 이것은 형사사법 체계를 뒤흔드는 범죄입니다. 장기 집권을 획책하는 현 정부가 아니면 이런 악법을 만들고 국민들의 눈을 가려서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신중하게 협의에 협의를 해서 통과를 시켜도 문제가 발생할 여지가 있는 아주 예민한 법안인데 아마 날치기로 처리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참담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이제 경찰의 폭주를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살아있는 권력인 대통령과 여당이 또 하나의 굉장한 권력인 경찰로서 국민들을 통제하고 억압을 해서 장기 집권을 획책할 것이 뻔합니다. 갈 때까지 가는군요. 정말 참담합니다. 이래도 한국교회는 잠잠하기만 할 것입니까? 30만 목사님들은 이래도 침묵하시렵니까?
저 같은 무명이 3년 전부터 한국교회 회개를 외치다가 아무도 듣는 사람이 없어서 조금이라도 더 일깨우기 위해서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몇 번 배웠다고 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해서, 어줍지 않게 꿈이나 환상 좀 본다고 미래를 조금 내다볼 수 있다고 유튜브를 시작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 자랑을 하기 위해서, 저를 드러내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한국교회가 깨어나고 목회자들이 하루빨리 깨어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나라는 희망이 없습니다. 한국교회와 30만 목사님들과 1천만 크리스찬들은 정신 차려야 합니다. 속히 여호와께로 얼굴을 돌려야 합니다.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나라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래야 희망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